안녕하세요. 박자이너입니다. 이번 영상의 주제는 여러분들이 가장 궁금해할 만한 주제 중 하나인 디자이너 각 직군별 신입 평균 연봉에 대해서 제가 알고 있는 정보들을 여러분들에게 알려드리는 것을 주제로 영상을 제작하게 되었습니다. 디자이너가 되고 싶어 하시는 분들은 각자의 꿈과 목표를 가지고 디자이너가 되겠지만 현실적으로 가장 중요한 부분은 디자이너로 활동을 하면서 회사에서 실제로 나에게 얼마만큼의 돈과 월급을 줄 수 있고 내가 평균적으로 어느 정도의 수익을 얻을 수 있는지 비용적인 측면을 결코 무시하지는 못하는데요. 저 또한 디자인과를 전공하는 학생 때는 실질적인 디자이너 연봉을 어림잡아 생각했을 뿐이지 정확한 디자이너의 연봉을 알 길이 없어서 답답했던 경험이 있었는데, 여러분들도 제가 학생 때 했던 고민을 동일하게 하고 계신 분들이 많으신 것 같아서 이번 영상에서 디자이너 직군별 신입 평균 연봉에 대한 궁금증을 해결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디자이너를 준비하시는 많은 분들은 이미 디자이너의 연봉이 박봉이라는 말을 많이 들으셔서 신입 디자이너의 평균 연봉에 대해서 큰 기대를 하지 않는 분들이 많으실 것 같은데요. 연봉이라는 실질적인 액수의 수치값은 디자이너 직군이 아닐지라도 어떤 직군이라도 취업한 회사의 규모에 따라 변동성이 있기 때문에 이번 영상에서 알려드리는 신입 디자이너 평균 연봉이 여러분들의 실질적인 연봉은 아닐 수도 있다는 것을 인지하고 가시면 좋겠습니다. 그럼 지금부터 신입 디자이너들은 평균적으로 어느 정도의 연봉을 받게 되는지 함께 살펴볼까요? 네, 그럼 지금부터 신입 디자이너 평균 연봉에 대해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디자이너의 연봉을 말씀드리기 전에 국내 대졸자 신입 평균 연봉을 알아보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국내의 전반적인 신입 평균 연봉을 알아야 디자이너 연봉이 많은 것인지 적은 것인지 상대적으로 비교할 수 있겠죠. 구글창에 신입 평균 연봉을 검색하면 다양한 검색 결과들이 나오는데요. 2023년 희망 평균 연봉이 3,500만원이라는 결과와 작년 2022년 대졸 신입 희망 평균 연봉이 3,300만원이라는 결과들이 보이네요. 희망 평균 연봉이 이 정도라면 실제로 받는 연봉은 이것보다 낮다는 것을 알 수 있는데요. 제가 회사 생활을 해보면서 경험한 데이터로 현재 국내 대졸자 신입 평균 연봉 값을 가장 잘 알려주는 결과는 사람인에서 데이터화시킨 중소기업 대졸 신입 평균 연봉인 2,881만원이라고 생각합니다. 4년 대졸 기준으로 중소기업에 취업한 대졸 신입의 평균 연봉이 2,881만원이라고 나와 있는데 이것을 국내 대졸자 신입 평균 연봉 값이라고 생각하면 됩니다. 그 이유는 우리나라는 국내 기업의 비율이 중소기업이 90% 이상을 차지하고 있기 때문에 중소기업 평균 연봉이 곧 국내 평균 연봉의 수치값이 되기 때문인데요. 또한 제 개인적인 생각에도 2,881만원이면 현실적으로 봤을 때 현재 어떤 회사를 가더라도 대졸자 신입들이 보통 제안받는 평균적인 연봉의 수치값이라고 생각합니다. 연봉 2,881만원이면 한 달에 실수령액이 약 216만원 정도가 되는데요. 여러분들이 졸업 후에 취업을 하게 되면 평균적으로 한 달에 200 초반대의 월급을 받게 되는 게 보편적입니다. 물론 해당 연봉은 중소기업 기준이라서 여러분들이 취업한 회사 규모에 따라서 중견기업, 대기업 등 더 좋은 회사, 큰 회사에 취업을 하게 되면 당연히 지금 보고 있는 신입 평균 연봉보다 훨씬 더 많은 금액의 연봉을 받게 되겠죠. 하지만 보통 대부분의 취업자들은 현실적으로 처음부터 중견기업, 대기업에 들어가는 것은 어렵기 때문에 중소기업에 취업을 한다는 가정하에 평균 연봉을 살펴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럼 앞서 국내 대졸자 신입 평균 연봉을 알아보았으니 이제 신입 디자이너는 평균적으로 얼마 정도의 연봉을 받는지 알아볼까요? 디자이너를 준비하시는 많은 분들이 디자이너는 열정페이에 매일 야근을 하고 박봉을 받는다고 생각을 하고 또 그렇게 들으셨을 텐데요. 제가 생각하기에는 마냥 또 그렇지만은 않다고 생각합니다. 다른 직군들에 비교했을 때 조금 부족하다고 생각할 수도 있지만 그렇게 적지도 또 그렇다고 많이 받지도 않는 평균적인 연봉은 받고 있다고 생각하는데요. 물론 프로그램 개발자나 기술자 혹은 각종 전문직들에 비해서는 연봉이 적지만 그렇게 따지면 디자이너가 아닌 다른 직군들도 마찬가지이기 때문에 그렇게 생각하시면 안 됩니다. 연봉이라는 것은 직업과 직군을 떠나서 여러분들이 어떤 회사에 취업을 하느냐에 따라 달라지기 때문에 이번 영상에서 알려드리는 연봉값은 참고로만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먼저 신입 디자이너 평균 연봉을 알아보기 위해 참고할 만한 좋은 사이트가 있는데 원티드라는 채용과 관련된 정보들이 있는 사이트입니다. 원티드에서 직군별 연봉 카테고리에 들어가면 디자인 분류에서 다양한 디자이너 직군별 평균 예상 연봉을 볼 수 있는데요. 제가 한번 살펴보니 현실적으로 어느 정도 맞다고 생각을 하여 이번 영상에서 여러분들에게 알려드리고자 합니다. 디자인 분류에 전체로 필터링을 하시면 신입 디자이너의 예상 평균 연봉이 2,765만원으로 나오는 것을 확인할 수 있는데요. 앞서 국내 대졸자 신입 평균 연봉이 2,881만원이라고 했는데 그렇게 비교해보면 약 100만원 정도의 차이가 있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연봉이 2,765만원이면 한 달에 실수령액이 208만원 정도가 되는데요. 국내 대졸자 신입 평균 연봉과 약간의 차이가 있긴 하지만 그렇게 큰 차이는 없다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실제로 여러분들이 어느 회사에 취업을 하든 디자이너로 취업을 하시게 되면 인터넷에서 보던 연봉 2,400만원에 매일 야근을 하고 복지는 하나도 없는 그런 회사들이 그렇게 많지는 않습니다. 물론 그렇게 안 좋은 회사들이 없지는 않겠지만 지금은 보편적으로 바라보는 것이기 때문에 평균적인 데이터를 생각하시면서 영상을 시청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럼 이제부터 디자이너 직군별 신입 평균 연봉을 대표적으로 몇 가지 필터링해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픽 디자이너의 신입 평균 연봉을 보시면 2,741만원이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한 달에 대략 206만원 정도를 실수령하게 되겠네요. 그래프를 보시면 연차가 쌓일 때마다 당연히 연봉값이 올라가는 것을 볼 수 있고 10년차가 되면 평균 연봉이 5천만원대를 넘어서게 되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신입 평균 연봉값이 아닌 연차가 쌓인 이후의 연봉 평균값은 의미가 없을 수도 있습니다. 그 이유는 회사 생활을 해보시면 아시겠지만 처음 신입 때는 연봉이 같을지 몰라도 시간이 지나서 연차가 쌓이기 시작하면 여러분들이 회사에서 받는 인사평가에 따라 연봉 인상률이 다르기 때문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번 영상에서는 신입 평균 연봉을 중점으로 알려드리겠습니다.
다음으로 웹 디자이너 신입 평균 연봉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신입 웹 디자이너의 평균 연봉은 2,737만원으로 한 달에 대략 206만원을 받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앞서 살펴본 그래픽 디자이너와 거의 동일한 평균 연봉 값이라고 볼 수 있겠네요. 다음으로 요즘 한창 트렌디한 UI UX 디자이너 신입 평균 연봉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UI, GUI 신입 디자이너 평균 연봉은 2,851만원으로 한 달에 대략 214만원을 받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앞서 살펴본 그래픽과 웹 디자이너보다 조금 더 높은 평균 연봉 값이라고 볼 수 있겠네요. 마찬가지로 UX 디자이너 신입 평균 연봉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UX 신입 디자이너 평균 연봉은 2,906만원으로 한 달에 대략 218만원을 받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UX 디자이너는 현재까지 본 신입 디자이너 평균 연봉 중에 가장 높고 국내 대졸자 신입 평균 연봉인 2,881만원보다 높은 평균 연봉 값이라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다음으로 인테리어 디자이너의 신입 평균 연봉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신입 인테리어 디자이너의 평균 연봉은 2,637만원으로 한 달에 대략 198만원을 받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어떻게 보면 다소 낮은 평균 연봉이라고 생각할 수 있는데요. 인테리어 디자이너의 특성상 연차가 쌓일수록 그 가치를 배로 인정받기 때문에 신입 때는 평균 연봉이 다소 낮은 것으로 볼 수 있습니다. 다음으로 영상 모션 디자이너의 신입 평균 연봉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신입 영상 모션 디자이너의 평균 연봉은 2,787만원으로 한 달에 대략 209만원을 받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특히 요즘에 영상 쪽 디자이너를 준비하시는 분들이 많은 추세를 보이고 있는데 해당 신입 영상 모션 평균 연봉 값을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다음으로 제품 디자이너의 신입 평균 연봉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신입 제품 디자이너의 평균 연봉은 2,616만원으로 한 달에 대략 197만원을 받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지금까지 본 신입 평균 연봉 중에 가장 낮은데요. 제품 디자이너는 인테리어 디자이너처럼 특성상 처음 신입 때는 연봉이 낮고 연차가 쌓일수록 연봉이 증폭한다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10년차 평균 연봉이 5,800만원대로 나와 있는데 다른 디자이너 직군들의 10년차 연봉과 비교했을 때 가장 높은 수치로 확인할 수 있습니다. 다음으로 출판, 편집 디자이너의 신입 평균 연봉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신입 출판, 편집 디자이너의 평균 연봉은 2,614만원으로 한 달에 대략 197만원을 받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출판회사의 특성상 일이 꾸준하고 안정적이라는 장점이 있는 반면에 연봉값은 그렇게 높지 않은 현실적인 부분이 반영된 연봉값이라고 생각합니다. 출판, 편집 디자이너는 디자이너계의 공무원이라고 생각하시면 이해가 빠르실 겁니다. 마지막으로 패키지 디자이너의 신입 평균 연봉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신입 패키지 디자이너의 평균 연봉은 2,732만원으로 한 달에 대략 205만원을 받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신입 패키지 디자이너는 평균적으로 신입 디자이너들이 받는 연봉과 비슷한 액수의 연봉을 받게 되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지금까지 신입 디자이너 직군별 평균 연봉을 살펴보았는데요. 이 밖에도 다양한 디자이너 직군별 연봉들을 확인할 수 있으니 영상에서 소개되지 않은 디자이너 직군들을 원티드에서 검색해 보시면서 여러분들이 취업하고 싶은 디자이너 직군의 신입 평균 연봉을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앞서 신입 디자이너 각 직군별 평균 연봉을 알아보았는데요. 어떠신가요? 여러분들이 생각한 만큼의 예상 연봉이었나요? 아마 대부분 신입 디자이너 평균 연봉이 적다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으실 텐데요. 연봉이라는 것은 여러분들이 어떤 회사에 어느 규모의 회사에 취업하느냐에 따라 천차만별로 달라지게 됩니다. 현실적으로 중소기업에 취업을 하게 되면 앞서 살펴본 평균 연봉과 비슷한 액수가 여러분들의 신입 디자이너 연봉값이 될 확률이 높고, 여러분들이 노력을 많이 하셔서 중견기업급 이상의 회사에 취업을 하게 되면 연봉의 앞자리가 바뀐 값으로 신입 디자이너 연봉을 시작할 수 있습니다. 제 경험상 신입 디자이너의 회사 규모에 따른 평균 연봉 값은 중소기업은 2,500만원대에서 3천만원 사이라고 생각하고, 중견기업은 3천만원 중반대에서 4천만원 사이, 대기업은 4천만원 이상이라고 생각합니다. 중견기업급 이상으로 신입 디자이너로 취업하는 것이 아예 불가능한 것은 아니기 때문에 제 영상을 시청하시는 분들은 디자인 연습을 꾸준히 하시고 실력을 쌓아 올리셔서 가능하다면 디자이너 인생의 첫 시작을 중견기업급 이상의, 더 나아가 대기업급 이상의 회사에서 디자이너 인생을 시작하시면 좋겠습니다. 네, 이렇게 이번 영상에서는 여러분들이 가장 궁금해할 만한 주제 중 하나인 디자이너 각 직군별 신입 평균 연봉에 대해서 제가 알고 있는 정보들을 여러분들에게 알려드렸습니다. 국내 대졸자 신입 평균 연봉이 2,881만원이라는 것과 신입 디자이너 평균 연봉이 2,765만원이라는 것을 확인하면서 디자이너 각 직군별 신입 평균 연봉도 함께 살펴보았는데요. 어떠신가요? 이번 영상이 여러분들의 궁금증을 어느 정도 해결하는데 도움을 주었나요? 연봉이라는 것은 어떤 회사에 취업을 하는지에 따라 천차만별로 그 값이 달라지기 때문에 이번 영상에서 함께 살펴본 평균 연봉값과 인터넷에 나오는 연봉값들은 참고용으로 알아두시면 좋겠습니다. 디자이너라고 해서 여러분들의 연봉이 연차가 쌓이면서 드라마틱하게 인상이 되지는 않기 때문에 처음 시작을 될 수 있으면 큰 회사, 높은 연봉을 받고 시작하시는 게 현실적으로 도움이 됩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수백 대 1의 경쟁률을 뚫고 실력이 좋은 디자이너가 되기 위한 준비를 철저히 해야겠죠. 이번 영상을 통해 디자이너 직군별 신입 평균 연봉에 대해서 궁금하셨던 분들이 제 영상을 보시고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다음 영상에서 좋은 디자이너가 되기 위한 방법과 알아야 하는 것들, 디자이너가 되고 나서 어떻게 발전을 해야 하는지에 대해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